안녕하세요, 김현철입니다. 지난번에 코 상담할 때 꼭 물어봐야 되는 필수 질문에 대해서 말씀드린 적 있죠. 그때 사람의 코의 형태는 얼굴 형태에 맞는 코의 모양이 다 각자 따로따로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많은 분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더 자세한 설명을 듣고 싶어 하시더라고요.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한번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코라인의 종류에는 간단하게 말하면은 직선코, 그 다음에 반보송코, 그리고 직반보송코, 이렇게 세 가지로 보통 나뉜다고 얘기를 하죠. 그렇지만은 이건 간단하게 콧등과 코끝에 옆에서 봤을 때의 그 라인만을 갖고 얘기를 한 것이고, 사람마다 얼굴의 넓이라든지 상악골, 이마 높이, 눈썹 높이, 광대가 튀어나온 거 여러 가지 형태가 다 다르기 때문에 이런 간단한 형태만 갖고 규격화해서 직선코가 좋아, 반보송코가 좋아 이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. 콧등의 각도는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60도 정도의 코를 아름다운 코의 기준이라고 얘기를 합니다. 또 어떻게 보면은 코 밑에 있는 걸 비소주라고 하는데, 비소주는 3, 코의 길이는 4, 콧등은 5, 3, 4, 5 법칙이라고도 해요. 각도라는 것은 그런 정도가 이상적이고 아름다운 각도다 이렇게 말씀을 하죠. 그리고 그거보다 좀 더 코가 이렇게 서면 코가 이제 점점 더 짧아 보일 수 있고요. 들창코처럼 돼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코가 각도가 더 서려면 쓸수록 코끝은 좀 더 내려와야 들창코를 면할 수 있죠. 그 60도보다 조금 낮아지면 코가 점점 누운 짝대기 코가 돼요. 그래서 코가 길어져 보이고 콧구멍은 주저앉아 보이고 그런 형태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가장 아이디얼한 그 코의 각도는 60도라고 하지만 우리가 사람에 따라서 다 그 각도가 일률적이지 않습니다. 본래 이러한 것들을 다 고려해서 코의 라인은 결정을 해야 되는 겁니다. 제가 오늘 이 자를, 이걸 코자라고 해요. 프로필로미터라고 해서 코의 각도를 재는 건데요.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. 어떻게 하는 거냐. 이렇게 제가 제 얼굴에 대볼게요. 이렇게 대봤을 때 이게 보통 60도입니다. 그래서 사람에 따라서 코가 길이가 길어지면 이렇게 길어지고 짧아지면 이렇게 짧아져도 어쨌든 닮은 꼴로 코의 각도가 60도를 유지하는 거죠. 그 예쁜 코를 가지고 있어서 참 예쁘다 싶은 사람 연예인 코에 대보면 대개는 이게 맞아요. 그래서 우리가 코 수술하기 전에도 이걸로 대보고 기준을 하기도 하지만은 수술 중에도 누워있을 때도 이렇게 대봐서 아, 코가 조금 더 서야 되겠다든지 이렇게 하는 자로 많이 쓰고 있죠. 사람의 얼굴이라는 것은 서로 간의 균형이 상호 보완해서 바뀌는 겁니다. 그래서 아주 예쁜 사람 코를 갖다가 뚝 띄어서 다른 사람 코에다 놨다고 해서 그 코가 예쁘지 않아요.
그 사람한테는 그 사람한테 맞는 코가 있는데 그거를 단순하게 직선코, 반보성코가 좋다 또는 직반보성코가 좋다 이렇게 간단하게 말 한 가지로만 갖고는 파악하기가 어렵습니다. 이 코는 얼굴의 중심에서 중심의 축을 잡아주는 기관이잖아요. 이 코라는 것이 얼굴의 전체적인 넓이나 골격하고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. 그래서 가령 광대가 많이 앞광대가 튀어나와 있다 그러면은 같은 코 높이라도 코가 묻히겠죠. 조금 더 높아야 돼요. 이게 바닷가에 배가 떠 있는데 배가 크면 똑같은 돛대라도 돛대가 낮아 보이겠죠. 마찬가지입니다. 사람이 얼굴이 넓으면 코가 똑같은 높이라 하더라도 코가 작아 보이겠죠. 사각턱이 있다. 그래서 넓다. 그러면은 같은 코라도 코가 조금 더 세워야 돼요. 그러한 그 윤곽, 균형 감각이 상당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이 코 수술을 적당히 잘하면 사각턱이나 광대, 돌출 이런 거하고 균형을 잘 맞춰서 단점을 보완할 수도 있지만 또 때로는 코 수술을 잘못하면은 광대 사각을 더 튀어나와 보이게 한다든지 그럴 수도 있습니다. 이게 얼굴에 리케츠 라인이라는 게 있는데 심미선이라고 그러죠. 그리고 옆에서 코끝과 입끝과 턱끝이 연결이 돼 있어야 짜임새가 있다고 그래요. 서양 사람들은 대개 보면 이 리케츠 라인을 연결해 보면 입이 들어가 있어요. 동양 사람은 돌출입이 있어서 약간은 나와 있는데 딱 맞는 게 턱끝, 입끝, 그리고 코끝이 딱 맞는 게 균형감이 좋습니다. 그래서 그걸 리케츠 라인이라고 그러죠. 또 옆에서 봤을 때 이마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오는 라인을 S라인이냐 아니면 이렇게 번개편 모양으로 직선 코 모양이냐 이런 것들이 균형감이 있어야 돼요. 가령 이마는 눈썹이 튀어나와서 촉 튀어나와 있는데 밑에 코는 S라인이다. 그럼 잘 안 맞겠죠. 얼굴의 선이 코 선만 있는 게 아니고 코의 선이 이마선하고 연결되고 이마선이 입과 상순과 이 아래 턱 목선까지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게 중요해요. 조화로운 코는 예전이나 지금이나 거의 대동소이하게 비슷합니다. 그렇지만은 대략적인 선호도는 그 시대의 미의 심볼이 선도하는 경향도 있어요. 예를 들면 서예지나 민효린이나 이런 그 사진을 갖고 와서 나는 그런 코를 해주세요. 그건 어떻게 보면 지금의 어떤 미적인 심볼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. 제가 드리고 싶은 결론은 균형 잡힌 미적인 이상형을 수치로 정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성형외과에서 수술 전 성형외과 의사와 상담을 하는 겁니다. 상담을 할 때 면봉으로 콧도 이렇게 잡아당겨 보고 코 자도 대보고 이렇게 해서 코의 이상형을 거울 보면서 서로 찾아가는 겁니다. 성형외과 의사가 환자의 코 상태를 보고 자기 지식으로 가능한 코의 모양을 생각한 거하고 환자가 가지고 온 희망사항하고 두 개를 서로 잘 맞춰서 목표를 일치시키는 거, 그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하겠습니다. 사실 예쁜 코는 어떻게 보면 이런 반보성 코, 직선 코, 각도, 길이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갖고는 잘 안 됩니다. 그 60도가 좋습니다고 얘기한다고 해서 환자들이 집에서 60도, 내 코 60도 되나? 이거 어떻게 알 수 있어요? 모르잖아요. 자기가 스스로 모릅니다. 병원에 와서 이런 걸로 재본다든지 이래야 되겠죠. 환자 입장에서는 그런 얘기는 사실 별로 도움이 안 되고요. 가장 좋은 거는 연예인 중에서 자기랑 비슷하게 생긴 얼굴형 중에서 코가 아주 예쁘다 싶은 그 사람, 그 이상형을 자기가 스스로 찾아서 핸드폰에 사진을 캡처해서 저장을 해놓고 상담을 할 때 의사에게 그걸 보여줘요. 나는 이러한 코 모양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의사는 사진의 얼굴하고 이 환자의 얼굴이 같지는 않으니까 똑같이 만들기는 어렵죠. 그렇지만은 환자가 원하는 취향을 그 사진을 보고 알게 됩니다. 그래서 수술을 설계할 때 가급적 환자의 취향을 충족시키고자 노력할 것입니다. 코 자체의 생긴 모양도 중요하지만 얼굴 전체의 균형이라든가 이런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러한 것을 잘 생각해서 코 수술을 고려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